장탄일성 선조 일본이라는 글이 적혀 있는데 내용은 크고 긴 탄식으로 먼저 일본의 멸망을 조문한다라는 뜻입니다.
예. 약간 제가 언급을 해볼까요?
음.
너무 길게 하면 재미가 없을 거고. 이게 유묵이 돌아왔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물론 우리는 그렇게 쓸 수 있죠.
네.
왜냐면은 안중근 의사가 위대한 위인이고 우리나라 사람이고.
음.
음.
그런데 이걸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저 유묵은 안중근 의사가 강제로 뺏긴 게 아니라
아, 써서 주신 거구나.
주신 거구나.
선물하신 거예요.
아, 그렇구나.
왜냐면 안중근 의사는 모든 일본인을 다 증오한 게 아닙니다.
<laughs> 어. 음.
그치.
음.
자기가 저격한 이토 히로부미를 비롯하여 그 일본의 그릇된 위정자들을 비판한 거지, 일본의 민중, 한국의 민중, 중국의 민중들은 합심해서 동양 평화를 이룩해야 된다라고 주장하셨던
음.
맞아요.
분이에요.
되게 좋다.
그러니까 안중근 의사가 저거를 일본의 그 간수들이나 하급 관료들한테 하나하나 이렇게 선물을 주신 겁니다.
음.
가져라. 왜냐하면 그 일본인 간수들도 안중근 의사를 존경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선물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돌아왔다라기보다는 그분들의 후손들이 참 뜻깊은 결정을 하신 거죠.
음.
아, 이거는 한국인들이 모시면 더욱더 빛날 것이다.
그 또한 고마운 일이네요.
가져가세요. 그러니까 그분들에게 정말 박수를 쳐줘야 되는 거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그냥 우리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거네요.
예.
그러니까 돌려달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고.
그렇죠. 돌아왔다 돌려달라 이런 표현을 쓰면 안 되고 오히려 그분들에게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아.
그 후손들에게는.
아, 그러네요.
음.
그리고 안중근 의사가 갖고 있었던 그 민중지향적인 어떤 그 생각, 철학 이런 것도 우리가 한 번은 곱씹어봐야 된다.
음.
예.
일본의 기세가 가장 등등하던 시기에 오히려 누구보다 가장 먼저 일본의 패배를 직설적으로 담은 내용인데 저기 보시면은 맨 아래 안중근 의사를 상징하는 손도장도 선명하게 찍혀 있고 저것도 대조해가지고 실제 안중근 의사의 손도장인 걸로 판명이 난 걸로 네, 기사를 봤습니다.
네. 맞아요.
요거는 또 어떻게 보관이 되어 있었냐. 안중근 의사가 뤼순 감옥에 계실 때 일본인 간수에게 이걸 전달을 했고
어.
네.
음.
일본인 관료가 그거를 보관하다가 후손에게 물려줬고 최근 경기도가 나서가지고 협상 끝에 들여왔다고
예.
음.
하는데
예.
어.
제가
이번에 저 유묵을 잘 설득해서 이제 한국으로 이제 모셔오는 데 있어서 아주 큰 역할을 하신 분이 이제 윤봉길 기념센터장의 김광만 센터장인데, 제가 지난해에 내란 터지기 전에 이 자리에서 인터뷰도 했었습니다.
맞아요.
음.
모셔서.
어.
근데 그분이 저희와 이제 저랑 이세준 기자와 함께 이제 밀정 이부작을 함께 예, 자료도 발굴하시고 함께 하셨던 분이죠.
음.
근데 이번에도 이렇게 좋은 성과를 거두신 예, 윤봉길 기념센터장 김광만 센터장이고요. 그리고 저 그 장탄일성이요.
네. 네.
예, 장탄일성 선조일본. 저게 이제 그 보관돼 있다. 저것뿐만 아니라 유묵이 일본에 꽤 있어요.
아, 그래요?
안중근 의사 유묵이.
예, 그건 알려져 있습니다.
음.
다만 설득이 오래 걸리고
음.
음.
그렇잖아요.
음.
설득이 오래 걸리고 그거를 이제 모셔오는 데 있어서 그렇다.